이 영상을 보시고도 코딩이 힘들다고 느껴지신다면 그럼 여러분들한테 무슨 문제? 사실 예전에, 그러니까 한 200년 전에 비하면 요즘 코딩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이 그림이 뭔지 아세요? 자, 건물 같기도 하고 기차 같기도 하죠. 근데 다 틀렸습니다. 이게 바로 1837년 찰스 베비지라는 분이 상상 속으로 구현해낸 인류 최초의 컴퓨터 모습입니다. 실제로 설계도도 존재한다고 해요. 그 당시에는 컴퓨터라는 개념조차 없었기 때문에 해석 엔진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해석 엔진은 인류 최초의 인풋, 메모리 저장, 중앙 제어 장치, 그러니까 CPU죠. 그리고 프린트까지 가능한 컴퓨터가 되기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석 엔진을 디자인한 찰스 베비지는 컴퓨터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아쉽게도 그때 당시에는 노동력과 자본의 부족으로 만들지는 못했지만, 자, 여기 보시면은 연기가 쫘르르 보입니다. 그렇죠? 자, 연기가 보인다는 것은 무슨 소리일까요? 해석 엔진을 돌리려면 석탄을 날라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핸들이 보이시죠? 자, 이게 태엽입니다. 이걸 감아줘야 이 해석 엔진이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워낙 무거우니까 스팀 엔진으로만 돌려야 했던 거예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하는 게 이때 당시에는 전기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돌리려면은 스팀 엔진이 정말 유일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떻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분 정말 어마어마한 분이십니다. 프로그래밍의 역사를 바꾸신 분이에요. 자, 바로 에이다 러브레이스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누구신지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컴퓨터에게 데이터와 명령어를 넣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에이다가 뭔가를 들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게 뭐냐면은 펀치카드 종이에요. 당시에는 키보드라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펀치카드가 유일한 인풋을 할 수 있는 수단이었다고 합니다. 자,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려면은 코드를 입력해야지 되는데 주로 세 가지를 입력합니다. 첫 번째는 컴퓨터한테 무슨 일을 하게 할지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if 조건문이나 반복문이나 덧셈 뺄셈 같이 이런 명령어들을 줍니다. 무슨 일을 하게 할지 정했다면은 두 번째는 이 일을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할 것인지 알려줘야 해요. 그래서 인풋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해요. 그리고 만약 이 인풋 데이터를 여러 번 사용해야 한다면은 데이터를 변수로 지정해서 변수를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변수를 어디에다가 저장을 시킬 것인지 메모리 주소도 정해줘야 합니다. 자, 놀라운 것은 해석 엔진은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펀치카드들이 연결된 채로 존재하는 묶음이 3개가 있습니다. 에이다가 들고 있는 이 묶음은 컴퓨터한테 시킬 명령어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예를 들면 if 조건문이나 반복문이죠. 여기 있는 이 묶음은 input 데이터, 즉 숫자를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묶음은 변수를 지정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심플한 a는 3이라는 코드를 입력하면 할당을 지시하는 명령어를 담은 펀치카드와 3이라는 숫자를 담고 있는 펀치카드, 그리고 a라는 변수를 담은 펀치카드 3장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 변수 펀치카드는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 있어서 이 기나긴 공간 중에 원하는 공간에다가 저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이 기나긴 통로가 바로 요즘으로 치면은 하드드라이브예요.
총 길이가 7m 정도 되고 높이가 3m 정도 됐을 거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저장 공간이죠. 만약 변수를 여기 끝에다가 저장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데이터를 여기 맨 앞에서 맨 뒤까지 7m를 이동시켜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기계적으로, 그러니까 톱니바퀴들로 막 이렇게 막 하는 거니까 참 기가 막힙니다. 앞에 보시는 이 공간은 요즘으로 치면 CPU이고 CPU에서 메모리까지, 그리고 메모리에서 CPU까지 데이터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기계적으로 말이죠. 자, 근데 이때 당시에 코드라는 게 있었을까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프로그래밍이라는 개념이 존재했을까요? 아니, 해석 엔진도 기술력 부족으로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무슨 코드를 짜겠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보고 계시는 이분, 바로 에이다 러브레이스가 무엇을 했냐면 이 건물마치 큰 해석 엔진의 설계도를 보고 만약 이 기계가 실제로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또는 어떻게 프로그램할 것인가를 생각해서 프로그램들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그래서 에이다 러브레이스는 인류 최초의 프로그래머라고도 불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해석 엔진은 프로그램이 끝나면 아웃풋을 프린트까지 가능한 진짜 컴퓨터 그 자체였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시니까 어때요? 조금이나마 코딩이 쉽게 느껴지지 않나요? 아직도 코딩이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그럼 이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